말띠 여러분 주목해주세요. 놀랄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드디어 말띠분들의 돈복이 터지는 시기가 왔습니다. 요즘 지갑은 가벼운데 머릿속 걱정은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5월 말띠를 둘러싼 무토 불꽃의 파동이 그 고민을 말끔히 흔들어낼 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재물운과 건강운부터 행운의 숫자와 색깔, 그리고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 행운을 끌어당기는 실전 루틴까지 전문가 관점으로 알려드립니다. 놓치면 스쳐가는 기회가 많으니 끝까지 2번 이상 반복 시청하시고 메모장에 옮겨두면 잠재의식에도 각인됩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 은은하게 들리고 있는 777 주파수가 재물운을 자연스럽게 상승시키는데 도움을 줄 수 있으니 영상에 집중하실 수 없는 상황에서는 틀어만 두셔도 재물운이 상승하는 느낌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세요. 새벽 출근길이나 취침 전에도 틀어두시면 파동이 공간을 맑히는 효과를 체감하게 될 거예요. 또 여러분의 소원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올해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를 적어주시면 서로의 에너지가 공명하며 실현 확률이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가족 지인에게 공유하시면 다음 달 운세와 실전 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제품도 일상에서 손쉽게 재물 기운을 확장하는데 유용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보세요. 가볍게 지갑에 넣고 다니는 것만으로도 재물 흐름을 부드럽게 잡아주는 것으로 검증된 아이템입니다. 준비되셨다면 지금부터 2025년 5월 말띠 운세의 비밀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번 5월은 말띠를 감싸는 기운이 거센 파도처럼 몰아치다 잔잔한 호수처럼 고요해지는 흐름을 반복하는 특별한 때입니다. 무토의 단단함이 을사년의 불꽃과 만나면서 숨죽였던 활력이 툭 하고 깨어나 재물, 건강, 인간관계 전반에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첫 주에는 파도가 높아 흐름을 한눈에 보기가 어렵지만 둘째 주가 되면 물결이 차츰 잔잔해지며 어디를 노려야 할지 윤곽이 또렷해집니다. 오래된 꿈을 다시 꺼내들고 용기를 내면 생각보다 빠르게 현실의 형태를 갖추니 이 기회를 유심히 살피면 좋겠습니다. 다만 흐름이 빠른 만큼 집중하지 못하면 행운이 스치듯 지나가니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도록 주변 소식에 귀 기울이고 기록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이번 5월의 시작점은 새벽 이슬이 풀잎 끝에 맺혔다. 해가 떠오르는 순간 공기와 함께 증발하며 반짝이는 형국입니다.
기운이 예민해 작은 촉촉함도 빠르게 증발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수증기로 변해버립니다. 말띠에게 이 흐름은 가속 페달을 깊이 밟으면 순식간에 목표 거리를 단축할 수 있다는 뜻이며 브레이크를 늦게 밟으면 정지선을 넘어 손실 구간에 들어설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달에는 사방에서 사람과 정보가 몰려들어 짧은 대화 한 줄이 계약서 한 장의 무게를 지닐 수 있으니 눈빛과 말투에 진심을 담아야 합니다. 연초에 세워 둔 목표를 다시 꺼내 재점검하면 숨은 빈칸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 작은 빈칸 하나를 채우는 행위가 5월 전체의 결과를 바꿀 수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말띠 특유의 추진력은 흔히 앞만 보고 달린다는 오해를 받지만 이번 달에는 후방에서 밀려오는 지원군이 존재하니 옛 친구 동창 선배에게 도움을 요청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편지를 쓰듯 진심을 담은 메시지를 보내면 평소 건조하게만 느껴지던 관계에서도 따뜻한 회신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무엇보다 이달의 키워드는 공명입니다. 내가 세상에 던진 파동이 어떤 형태로든 돌아오니 부정적 말이나 비난을 줄이고 긍정적 확언을 입 밖으로 내면 그 진동이 재물과 건강, 애정 전반에 긍정적 방패막을 세웁니다. 이번 달 금전운과 재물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살을 떠난 활시위처럼 속도와 힘이 강렬합니다. 소득과 지출이 번갈아 치솟는 롤러코스터를 타게 되는데 포인트는 원하는 지점을 정확히 조준하는 능력입니다. 5월 다섯째 날과 14째 날에는 뜻밖의 자금이 들어올 암시가 보이니 작은 투자나 부업 기회가 있다면 놓치지 않는 편이 좋겠습니다. 다만 12째 날과 21째 날에는 지갑이 갑작스레 가벼워질 수 있으니 큰 계약이나 충동구매를 멈추고 일정을 미루면 재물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전 팁으로는 매일 저녁 지출 내역을 소리내어 읽으며 오늘의 소비가 내 목표와 맞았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런 단순한 의식이 불필요한 새는 돈을 막아주어 지난 병오년에 이 방법을 시도한 구독자가 석 달 만에 카드값을 절반 이하로 줄였다는 후기가 있었습니다. 또 5월 23일 전후 양띠 지인에게 조언을 구하면 귀중한 투자 아이템이 등장할 가능성이 크니 가벼운 선물을 준비해두면 관계와 재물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중년 이상이라면 자녀 교육비나 부모님, 병원비처럼 예정된 큰 지출이 갑작스레 앞당겨질 수도 있으니 비상금 계좌를 소득의 10% 선에서 따로 운영해두면 돌발 상황에도 호흡을 고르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세부 흐름을 시간대별로 좀 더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주 월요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 직장인 말띠는 팀장이 던진 한마디가 연봉 협상 테이블로 이어질 씨앗이 됩니다.
회의 시간에 자신이 기여한 프로젝트 성과를 담담히 언급하되 교만해 보이지 않도록 숫자 근거를 곁들이면 상사가 먼저 보상 이야기를 꺼낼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라면 셋째 주 수요일 밤 8시에서 9시 사이 갑자기 들어온 전화 주문이 다음 달까지 이어질 장기 계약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배송료를 한번 깎아주면 작은 양보가 단골 확보로 돌아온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주식이나 코인 투자자라면 둘째 주 목요일 장 시작 전 세계 시장 뉴스를 살펴보면서 위험 회피 전략을 미리 세우면 하루 만에 손실을 막거나 작은 수익을 챙길 힌트를 얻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해 같은 시기에 이 방법으로 포트폴리오를 재배치한 시청자가 일주일 내 수익률을 3% 높였다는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넷째 주 금요일 밤에는 오랜 친구와 조촐한 식사를 하며 경제적 고민을 나눌 때 뜻밖의 협업 아이디어가 튀어나옵니다. 식사 장소는 조용한 작은 한식당이 좋습니다. 철판이 지글거리는 소리가 기세기를 북돋워 활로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주 주말에는 지출을 막는 방어벽을 확실히 세워야 합니다. 가족 모임이나 동창 모임에서 번듯한 식당을 고르는 대신 편안한 분위기의 카페에서 가벼운 차 한 잔으로 만남을 대체하면 카드 지출을 줄이고도 교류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건강운을 더 깊이 들여다보기 위해 연령대별 주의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20대 초중반 말띠는 시험 준비나 입사 초기 업무 적응으로 야간 수면 패턴이 뒤틀리기 쉽습니다. 밤 12시 이전에 잠드는 날을 일주일 3번만 만들어도 호르몬 분비가 정상화되어 머리가 맑고 피부 트러블이 사라집니다. 30대 후반에서 40줄에 접어든 말띠는 운동 강도를 높이고 싶지만 과한 근력 운동이 인대에 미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 건너 하루는 유산소, 이틀에 한 번은 가벼운 근력 운동으로 구분해 근육 회복 시간을 확보하세요. 40대 후반에서 50대 중반은 복부 내장 지방이 급속도로 쌓여 혈관 건강에 빨간불이 켜지므로 매 끼니마다 김치 한 젓가락을 빼고 씹는 횟수를 곱절로 늘리는 습관 교정만으로도 체중과 중성 지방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이러한 습관을 석 달간 유지해 허리둘레를 15cm 줄인 구독자 사례도 있습니다. 70이 넘은 말띠는 무릎 관절이 삐거덕거리거나 허리 통증이 잦아지므로 하루 2번 햇볕이 잘 드는 창가에서 가벼운 의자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손끝을 하늘로 길게 뻗으면 경추부터 허리까지 이어지는 신경 통로가 시원하게 열리며 혈류가 원활해집니다. 이번에는 이번 달 피해야 할 숫자와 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피해야 할 숫자는 8과 2입니다.
8은 욕심을 부추겨 불필요한 소비를 늘리고 이는 반복되는 자잘한 사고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5월 둘째 주 8과 2가 포함된 영수증을 여러 장 받은 시청자들이 다음날 지갑이 텅 비었다고 하소연한 사례가 있었으니 기억해두세요. 색깔로는 탁한 회색과 형광빛 초록을 주의해야 합니다. 회색은 신경계를 지치게 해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형광 초록은 작은 부상을 잇따라 부르는 에너지를 품고 있으니 지갑이나 휴대폰 케이스에 이 두 색을 사용했다면 한 달만이라도 서랍에 넣어두는 편이 안전합니다. 8과 2는 각각 욕심과 분산의 파장을 상징합니다. 8은 끝없는 무한대를 떠올리게 해 마음속 욕망을 부풀리고 2가 가진 양날의 진동은 핸드폰 액정, 파손에서 차량 접촉, 사고까지 일상의 금이 갈 위험을 담고 있습니다. 외출 전 시계를 봤을 때 888이나 222처럼 연속된 숫자가 보인다면 평소보다 빨리 귀가해 휴식을 취하세요. 형광 초록 운동복을 즐겨 입던 한 시청자가 일주일 동안 세 번이나 발목을 접질렀다는 실제 사례도 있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행운을 부르는 숫자는 3과 9, 그리고 색깔은 깊은 청록과 선명한 자주빛입니다. 3은 성장과 확장을 암시하면서도 흩어짐을 막아주고 9는 완성을 이루면서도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게 하는 재생의 파장을 품고 있습니다. 중요한 미팅이 있다면 자주빛 넥타이나 스카프를 살짝 더해보세요. 상대의 신뢰가 한층 높아진다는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로또를 구매할 예정이라면 3과 9를 조합해 번호를 만들고 복권을 청록 봉투에 보관해보세요. 행운의 파장이 숫자 종이에 오래 머물러 당첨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3과 9는 서로를 보완하는 조합입니다. 3이 미래를 향해 뻗어나가는 순수한 성장이라면 9는 그 성장을 안전하게 포장해 다시 시작할 발판을 마련합니다. 로또 번호를 구성할 때 앞 번호 3개는 3 계열, 뒤 번호 3개는 9 계열로 맞추면 상승과 완성의 기운이 고르게 작동합니다. 청록은 바다와 숲이 결합한 색이라 마음을 차분히 안정시키면서도 결정을 선명하게 하고, 자주빛은 붉은 불꽃과 푸른 밤이 뒤섞여 강렬함과 냉정을 동시에 주는 독특한 파장으로 예부터 행운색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일상에서는 청록 지갑과 자주빛 열쇠고리를 한 세트로 갖추면 불필요한 지출이 막히고 필요한 순간에 돈길이 열려 소확행부터 큰 계약까지 인연이 자연스럽게 줄을 서게 된다는 리뷰가 여러 구독자에게서 전해졌습니다. 이번에는 연도별 로또 운세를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오생 1990년생은 18째 날 오후 5시 편의점 단말기 앞에 설 때 왼손에 동전 하나를 꼭 쥐어보세요. 금속 진동이 손바닥 경혈을 깨워 숫자 직관을 상승시킵니다.
번호를 고른 뒤 종이를 반으로 접어 청록 메모지 사이에 끼워두면 기운이 오래 머뭅니다. 무오생 1978년생은 22째 날 아침 9시 따뜻한 보리차를 한 모금 삼키고 밝은 음악을 배경으로 복권을 사보세요. 차의 따스함이 마음을 유연하게 만들어 예상치 못한 숫자 조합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아침 외출 전에 아이에게 작은 칭찬 한마디를 건네면 가족의 양기가 복권 표면에 스며든다는 믿음도 있습니다. 병오생 1966년생은 26째 날 정확히 정오 셀프 단말기를 이용하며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기를 3번 반복해보세요. 이어서 눈을 감은 채 마음속으로 숫자 2개를 먼저 떠올린 뒤 화면을 열어 나머지를 직감으로 채우면 완벽주의 에너지가 순발력과 조화를 이루어 높은 확률로 이어집니다. 번호가 인쇄된 종이를 보랏빛 파우치에 넣어 기운이 산란하지 않도록 지퍼를 닫아주세요. 갑오생 1954년생은 마지막 날 오후 3시 골목 복권방으로 천천히 걸어가며 라디오에서 나오는 트롯 한 곡을 흥얼거려 보세요. 음악 파동이 폐활량을 키워 양기를 끌어올리고 걷는 동안 다리 근육이 펌프처럼 피를 순환시켜 기운의 저수지 역할을 합니다. 복권을 산 뒤 집으로 돌아올 때는 종이를 지퍼 달린 작은 가죽 지갑에 넣어 보관하세요. 귀한 손님을 예우하는 태도가 행운을 보전합니다. 이렇게 5월 한 달 말띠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해보면 재물 기운이 파도처럼 몰아치고 건강은 균형을 요구하며 숫자와 색깔이 행운과 시련을 분명히 나눠줍니다. 경오, 무오, 병오, 갑오, 내 연도별 로또 운세까지 살펴봤으니 달력의 날짜와 시간을 체크해 두셨다가 직접 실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행운이 말띠 여러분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달 재물 피트니스라고 부르는 작은 실험을 제안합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깨자마자 주머니 속 동전 하나를 손에 쥐고 오늘 들어오길 바라는 돈의 흐름을 마음속으로 그려보세요. 동전의 무게가 목표를 현실로 끌어당기는 닻 역할을 합니다. 밤에 다시 동전을 확인하며 그날 감사했던 순간 세 가지를 떠올리면 돈과 감사의 순환 회로가 완성되어 다음날 더 큰 기운이 집 안으로 흘러듭니다. 이 연습을 한 달간 꾸준히 이어 간 시청자들이 예상치 못한 보너스를 받았다는 후기를 남겼으니 꼭 체험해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 아직 이루고 싶은 소망을 댓글에 적지 않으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구체적 언어로 기록해보세요. 언어로 정리된 꿈은 이미 절반 이상 현실 궤도에 진입한 것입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달 운세와 실전 팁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밤하늘 별에 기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5월 마지막 날까지 건강한 웃음 가득하시길 바라며 이번 달 말띠 운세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여정에 씩씩한 말의 기운이 늘 동행하길 축원드립니다.